흙냄새가 풍겨오는 문경새재 서울살이 십 년 세월 꿈에 보는 내 고향 나라라 나라라 아름다운 내 일세야
팬카페 가입하려고 많이 줄 서 있네요. 팬카페 우리
어머님의 사랑 아버님의 사랑 가득 안고 높이 높이 날아오르려구나.
따라기님의 또 버스킹 하고 있습니다. 아, 날씨도 좋고 오늘 너무 좋네요. 저는 에미카 타고 강원도 식구들과 함께 문경에 왔습니다. 날씨가 끝내주네요. 저 앞에 무대, 무대가 있습니다. 아까
흘러와 흘러갔다 바다를 봤다.
팬카페 아주 바쁩니다. 이렇게 카페 가입하고 바빠요. 팬카페.
흘리면서 일사인 다 걸러왔다.
따라기님 노래 너무 잘하시죠?
일가 친척 없는 몸이 제가는 놀았을라나 이내 몸은 국제시장 장사치기다.
진짜 나
범순아 보고 싶구나 고향 땅도 그리워진다. 연보다리 이낭다리에 초생딸만 외로이 떴다.
서를 장망 모인 서름 바꿔서 살아들건들 천지간에 너와 난데 변함이 있으랴.
쓰나 어때요?
끔쓰나 kus게여다오 낭막길 그날이 오면
그리워지 오면 신난다.
손잡고 웃어보자. 알싸한 춤도 추어보자.
아, 너무 잘하신다, 우리 따라기님. 못 오신 분들 잠깐이나마 아쉬움 달래보세요. 여기서 우리 팬들과 함께. 아, 저 무대 우리 가수님 사진 나온다. 안녕하세요, 응원단장님. 반갑습니다. 아, 무대 잠깐만 보여드릴까요? 오, 오늘 유튜버들이 엄청나게 왔네요. 사진 찍으려고 유튜버들이 엄청나게 왔어. 카메라 봐. 오, 카메라. 우리 팬들이 있는 데가 더 좋네. 아, 눈길을 제일 많이 끌고 있어요, 우리 팬들이. 완전히 다 민트로 입고 이렇게 춤추면서 노래하니까 너무 좋네요. 그럼 그럼 이따가 또 한번 하겠습니다, 라이브로. 감사합니다.